전원 이거로는 절대 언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최의사입니다. 고객님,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요일인데, 그리고 건강이 그렇게 아주 좋지는 않은 것 같아서. 아침에 이렇게 목이 좀 많이 잠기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 이 제가 이 제품 사실 실제 제품을 못 봤으니까 제 생각이 뭐 <laughs> 틀렸을 수도 있겠죠 만에 하나 웨스턴 일렉트릭 컴페니 124A 앰프리파이어라고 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 링크 시켜 드릴 테니까 그 회로도를 이제 보시면서 좀그 중요한 부분 저한테 회로 이론을 좀 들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오랫동안 뭐 사용을 안 하셨든지 동일한 제품인지 모르지만 제 영상을 보시고 아마 커런트 리밋 전류 제한에 관해서. 좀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잘 알고서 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더 박살 낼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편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라는 거예요. 실제 고장을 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사항은 간단합니다. 백열등 100와트 짜리가 있으면 좋은데 저는 없어서 60와트를 보여드리니까 잘 하시면 은 근처에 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100와트 등, 60와트, 100열 등입니다 LED 등 아니고 이, 이런 LED 등안 됩니다 그리고 멀티미터요 저도 아날로그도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정확히 체크하려면 이렇게 디지털 멀티미터 그 저항값하고 전류 정도만 재실 수 있으시면 되니까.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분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제가 원격으로 전화로 하든 뭐, 영상통화를 하든 해결을 해 드릴 테니까 보시고, 그, <laughs> 며칠 전부터 예고를 했던 요런, 그, 이제, 선풍기하고, 그 LED 조명 등하고를 이제 결합할 거죠. 이렇게 한번 펴봐드리겠습니다. 그죠? 뭐 제가 이 수정음향 운영할 때좀 이제 사용했던 그런 브랜드인데 또 특정 브랜드를 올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큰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것도 브랜드 보이면 안될 텐데. 사운드바라고 그러죠. 음. 좀 브랜드를 가려야 될려나요 자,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요. 그래서, 이 뭐, 전자상품기 리모컨을 사용하든, 뭐를 사용하든, 유튜브 등에서 흔히 볼수 있는, 뭐, 누워서, 조명 등을 키자 LED 등키는 거는 뭐 별거 아니겠죠 <laughs> 인기 끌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그이 선풍기 프레임이 <laughs> 죄송합니다 찾으면서 우선은 알려드린 대로 선풍기 프레임이 철저히 조사를 하셔야죠. 선풍기 후레임이 괜찮은지를 보고 음, 기계식 선풍기라고 그러죠 기계식 선풍기를 전자식 선풍기로 결합을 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리모트 컨트롤 음, 원격으로 조절할 거고요. 블루투스 기능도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뭐, 전화 올때 받으셔도 되고, 주무실 때 시간 타이머 조절해서 조명 조절하시고, 음악 들으시고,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 보시고, 쉽진 않으실 테니까, 우선, 어떻게, 어떻게 구성을 하겠다, 어떤 방법이라든가를, 알려주시고 준비된 준비물이 뭐뭐가 있는지를 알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한 거를 제가 다시 철저하게 직류 저항, 뭐 소비 전류 철저하게 하고, 그 컨버터는 어떤 걸 쓰고, LED 등은. 뭐, 몇 아트짜리를 쓸 건지, 블루투스는 몇 메다 정도 되면 되는 건지, 어떤 기종을 쓸 건지, 종합적으로 사운드바는 어떤 건지를 알려주셔야지, 제가 이제 설계라고 그러죠. 디자인이죠. 그리고 공부하셔도 그거를 그냥 목적만 말씀하시지 말고, 자분하게 규격 보는 법다 알려드렸으니까, 그래서 그걸 갖고 저랑 의논을 하셔야 돼요. 절대 급하게 갈 일이 아닌 거예요. 조명등에다가 블루투스까지 연결해서 리모컨으로 작동한다. 이런 좋은 목표만 세웠으면 그만큼 사전에 조사를 하고 어떻게 할 건지 그게 설계라는 거잖아요. 그냥 조립하고 이렇게 다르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조립은 그냥 단순 작업이에요. 이미 어떤 사람이 다 설계된 거를 키트라든가 이런 거를 보고 그대로 따라 하는 거잖아요. 그분들은 그런 경우는 회로를 이해할 수도 없어요. 이거는 저처럼 평생 연구개발에 있던 사람이 세상에 없는 제품을 개발하는 단계라는 거예요. 저는 4,50년씩 했는데, 그거를 한달 만에, 두달 만에 하시려고 그러시면은, 응? 안 되시는 거잖아요. 저는 바보 중에서도 진짜 바보잖아요. 그죠? 수십 년씩 걸렸으니까. 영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영어도 팔품사, 대명동, 형부, 감전, 접. 이렇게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동사를 이리펌 붙여서 과거 분사, ing form 붙여서 현재 분사 그래서 품사는 형용사에 속하니까 비동사랑 결합하라든가 음? 비동사로 사용한 문장에 투부정사를 결합한다든가 그거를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벌써 꼰대잖아요. 60대 중반이니까. 한국말 자체도 말을 빠르게 하는 사람, 또 뭐, 천천히 하는 사람, 젊었을 때 말이 빠르지만, 응? 또 저처럼 죽을 때가 돼서 말이 느릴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응? 여성분들 깨꼬리 같은 목소리로 또 스피디하게, 속도감 있게 말하고, 원어민들처럼 얘기하는, 그 수십 년씩 얘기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분들도 시기하는 게 아니고 영어 잘 하시고 원어민들 그러시는 거죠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이가 먹고 또 일부 언어장애가 있어서 말을 빠르게 할수 없는 경우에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잘한다는 건 원어민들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문법에 맞게 또박또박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영국 영어는 미국 영어에 비해서 그렇게 또박또박 얘기하면 그건 잘못된 영어인가요? 그렇진 않잖아요. 경상도 구수한 사투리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저 같은 강원도 사투리, 뭐 충청도 사투리, 서울 사투리, 서울 표준말. 이게 다 다른 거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못 알아듣는 것도 아닌 거고 어떤 게더 우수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품사를 동사로, 동사는 동사로, 형용사는 형용사로만 에, 저도 옛날 생각나네요. 그렇게 잘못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가슴으로 이해해야 된다. 개발하시는 분들. 발상의 전환을 해야 된다. 어떤 이런 단계까지 오려면은 그만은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실습을 하셔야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지. 아무런 기본적인 실력이 없는데 아이디어가 떠오르나요. 그건 불가능해요. 어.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 쉽게 또 찾으실 수도 있으세요. 제가 그, 키워드를 구글에서 찾는 키워드까지 알려드리잖아요. 이거를 적나라하게 못 보여드리는 거는 저작권 때문에 그런다고 몇 번씩 말씀을 드려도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셔야죠. 찾는 자체도 어떤 키워드를 사용해서 찾는 것도 실력이신 거예요. 영어랑 친해지고 한문이랑 한문이랑 좀 친해지라는 것도 그런 이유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어, 나는 영어 몰라. 어, 난 한문 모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제가? 그렇게 기본적으로 이 공부할 수 있는 준비가 되셔야 되는 거잖아요. 마음을 열어놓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수십 번, 수만 번 강조했지만 전압, 전류, 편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직류저항, 규류저항, 소비전력, 위상 응? 용량 리액턴스, 뭐 유도 리액턴스 투부정사의 뭐세 가지 용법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응? 그렇게 말씀하면 처음부터 질려서 하기가 싫으신 거예요 저항값 외우라고요 응? 4색, 띠저항, 뭐, 5색, 띠저항, 흑갈적등, 황록 청자, 해백, 첫 번째, 두 번째, 응? 세 번째는 배수구, 오차, 금색, 은색, 무색. 질린다니까요, 공부가. 전류는 전압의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한. 제가 잘 지도해드리는 대로 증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앞서가지도 못하면서, 응? 10년 넘게 공부하시고도, 전류 측정 하나 못해서 잘리시지 말고요. 이런 경고성 멘트도, 그, 가능성이 없으면 제가 자꾸 시비적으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가능성이 없는 분들은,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이러는 거예요. 가끔씩, 진짜 예의 없는 배려심 없는 꼰대들 오면은요 아마 그러나 봐요 전화 어, 이 새끼 유튜브에서 봤는데 전화나 받을까 이러고 전화를 전화부터 눌러 보나 보나 봐요 아무 생각 없이 예. 그래서 예상치 않게 최이사가 받은 거예요 그러면은 목소리부터 깔아요 그냥 여보세요 했다가 여보세요 예. 그러니까 당황하니까 거짓말하는 거죠. 응? 지금 앰프 고치러 가는데 영업 시간 언제 오늘 가도 되냐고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당황하니 전화 받으니까 응? 우선 지키지 못할 약속이고 뭐건 거짓말은 해야 되니까 전화한 거에 대한 응? 당위성은 얘기해야 되니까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질문식. 질문인데 그냥 고치려는 분하고 떠블려는 분하고 다 달라요. 제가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이펙터문 이펙터에 대해서 그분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든 증상을 물어본다거나 기본적인 진공관 앰프에 어떤 진공관을 사용하고 어떻게 사용하다가 고장이 났는지를 빨리 5분 안에 판단을 하셔서 고치러 오실 분인지 아닌지 떠보는 건지 그거를 빨리 파악하셔야 돼요 그거는 누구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빨리 그 감을 익히시고 빨리 실력을 쌓으시는 수밖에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아주 20년 전 얘기해 드릴까요? 진공관이 살짝 금이 갔대요 깨졌다는 거죠 금이 근데 작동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진공관 100와트 앰프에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출력관이 4개 있는데 두 개를 빼면은 50와트 된다는 거 이게 말이 돼요 실습할 때 충분히 증명해 드렸잖아요 안 되겠으면 그런 식으로라도 유도를 해서 빨리 시간 낭비하시지 말고 똥인지 된장인지 떠보는 놈인지 사기꾼 새끼인지 양아치 새끼인지 빨리 판단을 하셔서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쌍욕하는 것도 고객님 위해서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 평생 살면서 누구 보고 욕한번안 해보고 그런 사람인데. 조금 좀, 제가 드리는 말씀 잘좀 생각해서 좀 해주세요. 그리고 뭐, 이, 쌍욕한 거 이거 올라가게 되면은 영상 내리는 수밖에 없죠. 네. 영상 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특히 지인분들, 서울형님, 교수님, 전문 연주인분들, 좀 까깝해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약속을 못 하라 합니까? 어떤 분은 그렇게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라니까. 깨라고 있으십시오. 제가 안내해드렸으니까. 이제 얼마든지 깨셔도 되니까. 저는 구두로한 약속은 이제 안 믿기로 굳게 다짐했으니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계식 선풍기를 전자식 선풍기로 바꾸고요. 리모컨을 이용해서 선풍기는 물론 회전 다 돼야 되겠죠. 선풍기 기능 그대로 유지하면서 조명등까지 연결하셔서, 조명등도 언어프 정도가 아니고 밝기 조절 다 하시고요. 플러스 블루투스 연결하셔서, 다양하게 음악 들으시고, 타이머 조절하셔서 자동으로 꺼지게 해주시고, 그게 과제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